그래서 다 들었다. 그 위에 서기를 바랍니다. 그 위에 서는 자에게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위에 서는 자에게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위에 서는. 그러니까 목회자는 영적인 이 담대함과 기세가 죽으면 안 돼. 그러면 절대 목회 못 해버려. 그러면 어둠의 영이 여러분들을 가지고 놀아버려요. 교회가 쪼그라들어버려. 교회가 힘이 없어. 교회가 주저앉아버려. 근데 목회자가 딱 표효하는 자세로 주의 보좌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둘이 얘기하는 그 승천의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 두 분이 얘기하는 말을 굳게 듣고 그 위에 서서 모든 권세는 주님께로 넘어왔다. 나는 그 주님께로 넘어온 이 땅의 실행관이다. 나는 집행관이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둘이 주고받은 모든 내용에 대해서 난 집행하는 실무자다. 우리는 실무자야. 집행하면 돼. 따라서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우리는 집행자야. 집행만 하면 집행. 아멘이요. 바라보자 하늘 영광 저문이요. 바라보자 역고체질. 우리부터 다 자유함을 얻자. 그리고 이 물결이 여러분 교회로 내려가서 치료의 영이 여러분 교회를 덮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소에 하늘 지성소에 들어가신 예수님의 마음을 그대로 이 시간에 내 마음 쪽으로 공유합시다. 내가 어젯밤에 주일날 낮 예배를 마치고 중국을 갔다가 오늘 아침에 비행기로 왔어요. 오늘 아침에 왔는데 우리 청교도에 와서 가끔 특강하시는 우바울 목사님이 중국의 그 <clears throat> 지하교회 <clears throat> 지도자들을 키워놨는데 최초로 이제 그들도 중국 지하교도 많이 커가지고 영적 질서상 목사 안수가 필요하다는 거야. 그 중국은 교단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청교도의 이름으로 목사 안수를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 청교도 말씀하기를 잡기 전에 오래전에 날짜를 약속을 했어요. 주일날 저녁에 해주기로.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참 이거 안 갈 수는 없고 약속한 것 깨뜨릴 수는 없고 해가지고 어제 주일 낮 예배를 마치고 그냥 점심도 그냥 대충 먹고 <clears throat> 인천 <clears throat> 영종도 공항에 가서 돈 1,000만 원 가지고 <clears throat> 빈손으로 가면 안 되잖아 또 항상. 응? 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타고 중국에서 내려가지고 그래서 바로 공항에서 가자마자 바로 그냥 막 가면서 차 안에서 가운을 뒤집어 쓰고, 내가 가운 가지고 갔지. 이제 목사 안수식이니까. 그리고 목사 안수 받는 사람들 거도 가운을 내가 다 만들어 갔지. 가자마자 입혀놓고 이제 목사 안수식을 했어요. 아멘. 했는데 참 목사 안수하는데도 성령이 나타나. 거기에 참석했던 많은 사람들이 목사 안수를 집행하는 이 사회에 가면서 집행, 내가 다 했거든 모든 걸. 어떻게 설교했냐면 이렇게 설교했단 말이에요. 잘 들어보란 말이에요. 그냥 거기 있는 한국의 선교사들도요, 한국의 선교사들도 한국에서 다 목사 안수 받았잖아. 어? 지들은 너무 메마르게 했다는 거야, 한국에서.
근데 그냥 안수하는 그 현장이 그냥 기름 부음이 넘치는 거예요. 역사에 거예요. 내가 이제 사도행전 13장을 읽어놓고 거기도 성령이 나타나. 아니 성령은요 하여튼 간에 행사하는데도 나타나고 결혼식 주례하는데도 나타나고 다 나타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도 목사 안수 받는데 설교할 때가 있으면 이 말씀 한번 써먹어봐요. 사도행전 이제 13장이요. 13장에 안디옥 교회란 말이에요. 안디옥 교회. <clears throat> 안디옥 교회요. 자, <clears throat> 13장 한번 펴봐라. 인터넷 떠봐라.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한번 읽어봐라. <clears throat> 읽어봐요. 시작. <clears throat> 2절 말씀 시작. <clears throat> 따로 세우라. 3절 말씀 시작. 두 사람에게 뭐하여? 이게 사도 바울이 안수받는 말씀이야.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이제 어떻게 설교했냐 가자마자 사도 바울은 원래 사울이었었는데 예수를 대적하다가 우리 성령에 나타난 영적 추수할 때 한 것처럼 다메섹 도상에서, 어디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은 이미 주님께로부터 사도의 직분을 받은 거예요. 너는 이방인의 사도다. 내가 너를 이방인에 보내며 왕들에게 보내리라. 이미 거기서 사도 바울은 그 로마의 가이사 앞에, 황제 앞에 서서 복음을 전할 것을 주님께로부터 받는 거야. 그러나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사도권을 받았어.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나니아한테 성령 체험하고 그 다음에 아라비아 가서 말씀의 깊은 연단하고 이제 안디옥에 왔는데, 그런데 다메섹에서부터 안디옥까지는요, 이때는 바울이 길 가다가 예수님하고 둘이 사도를 주고 팔아서 산 거야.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바울과 함께 길을 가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이 말을 못 들었다 그랬어요. 옆에 있는 사람들은 못 들었다 그랬어요. 아멘이요. 또 다른 사도행전의 성경에는 뭐냐, 빛이 비쳤는데 그 빛을 옆 사람은 못 봤다 그랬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이제 가다가 바울이 이제 살기가 등등하여 다메섹을 가다가 지 혼자 갑자기 펑펑 그러시는 거예요. 주여 니시나이까. 그 다음에 하늘에서 들리는 소리는 옆 사람들이 들어 못 들어? 지 혼자 그래. 주여 니시나이까. 그랬더니 뻘떡이 나더니 눈이 멀어진 거야. 그때 바울이 뭐냐 그래. 나 지금부터 사도야. 사도라 그러니까 그놈의 사도를 알아줄 놈이 하나도 없는 거야. 아니 여러분들이 괜히 길 가다가 퍽 엎어졌다가 오늘부터 나 목사야. <laughs> 누가 목사를 알아주겠어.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처음 부를 때 나를 목사로 불러도 그것은 내적 부름이야. 내적 부름. 무슨 부름이요? 이 내적 부름은 공중 앞에서의 선포의 부름. 다시 선포의 부름. 사도 바울에게 임했던 사도의 직분을 안디옥에서 바나바가 바울을 불러다가 바울이 이렇게 바나바가 보니까 바울 사도 속에 뭐가 임했냐 하면 사도의 직분이 임한 거야. 그래서 이 바나바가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걸 눈치챈 거예요. 바울이 자랑한 게 아니고 옆에 사람이 봤어. 아멘. 내가 이걸 설교한 거야. 그러니까 이 시간에 목사의 직분이 온 것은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 해도 자기가 받은 걸 주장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옆 사람이 보고 오, 저 사람에게 왔다. 옆 사람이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옆 사람이. 내가 이걸 설교한 거야. 아멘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안수받는 이분들은 본인한테는 언제 목사 직분이 와냐, 처음 예수 믿을 때 이미 왔을 것이다. 그래서 중국 대륙을 다니며 주의 일을 했다. 근데 옆에서 보는 우승엽 목사가 보니까 이 사람 속에는 목사의 평신도가 아닌 목사의 직분이 왔다. 이걸 보게 되었다. 바나바처럼. 아멘이요? 그래서 이 사도의 직분을 다메섹의 내적으로 임한 사도의 직분을 이 공중 앞에서, 대중 앞에서, 안디옥의 공중 앞에서의 사도로 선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공중으로부터의 선포. 그래서 이 안수식을 하는 것이다라고 내가 이 설교를 했단 말이에요. 아멘이요? 근데 이제 안수하는 사람이 보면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안수해요. 이제 이게 결론이에요. 내가 1시간 반 설교했는데 1시간 반, 이게 결론이에요. 안수한 사람 보면요, 거기 보면 뭐 이름도 벌써 헤롯의 젖동생 누구 마나엔가 별로 별 볼 없는 사람들이 바울한테 안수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 안수하는데도 바울은 세계를 뒤집는 사람이 됐어. 안수한 사람과 관계없이 큰 역사가 일어났어. 그러니까는 이 안디옥의 역사가, 바울에게 나타난 역사가 큰 역사가 일어나는데, 안수권자의 안수하는 사람보다가 그 안수받는 사람에게 수천 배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오늘도 안수는 내가 해도, 내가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더럽게 좋아해. 전광훈 목사는 별 볼로 없어도 내가 안수를 해도 여러분들은 우주를 뒤엎는, 중국을 뒤엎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진짜 내가 별 볼로 없는 줄 알고 이 새끼들이 말이야. 어? 중국 애들이 모르잖아. 진짜 내가 별 볼로 없는 줄 알고. 그래서 아니 나는 별 볼 있어. 별 볼일 없는 사람이 안수해도 바울 사도 봐라, 역사가 일어났잖아. 아멘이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념패를 만들어줬어. 안수 기념패, 청교도 영성훈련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안수한다. 그걸 딱 박아넣어서 청교도 영성훈련의 이름으로. 그래서 이제 안수식을 했단 말이요. 안수식을 하고 이제 그 호텔에 가서 이제 잠을 자는데, 그 우승현 목사님 한참 성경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이것저것 하다가 새벽 한 3시쯤 돼서 잠이 들었어. 아침에 딱 일어나서 이 얘기를 하려고 내가 꺼낸 거예요. 아침에 탁 일어나서 잠에서 일어나자마자 내 입에서 찬양이 터졌어. 외로울 땐 주님의 얼굴 보라 하고 딱 찬송을 한 곡을 주님께 올려드린 뒤에 내가 우승현 목사님 침대로 뛰어갔어. 이불을 딱 들치고, 목사님! 그랬더니 자다가 일어났어. 목사님 다 무릎 꿇어봐. 이 시간에 이렇게 무릎 꿇었어. 지금 말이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잖아. 천국은 잠이 없으니까. 천국은 잠이 없거든. 왜냐하면 밤이 없으니까. 지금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현재 마음을 품고 있는 그 마음을 그대로 한번 느껴보자고. 그대로 한번 그대로 전수해보자고. 그대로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그대로 똑같이 한번 이전을 받아보자고. 아멘이요? 그 우 목사님 하는 말이 그런 거야. 이런 시도를 태어나서 처음 해본대. 이런 시도를. 그냥 목사님만 오면 나는 은혜 받는다 그래, 나한테. 목사님. 그래서 나는 아침마다 이걸 습관적으로 합니다. 습관적으로. 아침에 딱 일어나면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공유하려고. 그 주님의 느낌, 그 마음의 상태를 그대로 내가 그대로 딱 가져보려고. 아멘. 그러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아침에 그렇게 주님 마음을 그대로 공유하려고 딱 이렇게 기도하면서 해보면 백방 매일같이 새로운 세포가 일어나는 게 뭐냐면 내가 주님의 마음으로부터 빗나가 있는 거예요. 그 빗나가 있는 것이 무슨 뭐 죄, 무슨 관심사 이런 게 아니고 거의 빗나가는 게 있는 게 뭐냐면 부정적인 거예요. 내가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거예요. 주님의 마음은 부정적이지 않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은 소극적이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항상 거기에 주님과 빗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때 아침마다 내가 내 자신을 다시 부인하고, 아니야, 주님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 주님은 지금 이렇게 마음을 품고 있지 않아. 주님은 이런 시시한 문제 때문에 주님은 걱정도 안 해. 부정적으로 생각도 안 해. 아멘. 그리고 바로 주님의 보좌에 올라가서 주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딱 붙도록 나는 딱 참는단 말이에요. 그걸. 여러분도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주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 주님의 마음에 내가 딱 이렇게 삼킨 바가 되어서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나는 지성소에 주님과 함께 딱 연합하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연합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사도행전 역사는, 이 바깥의 역사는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목사님들의 마음의 자세가, 심령 자세가 지성소에 계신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이전하라고, 그것을 그대로 품으라고. 품으면 바깥에 일어나는 현상은 성도들에게 저주의 그늘이 사라져. 아멘. 우리는 그냥 가상해서가 아니고 그냥 추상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집행관으로, 실제요, 실제 집행관으로 성도들을 축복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이요. 모든 주권은 주님의 손에 돌아왔어. 예수 이름으로 집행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축복을 받으라. 이렇게 우리는 집행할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식으로 권세의 집행을 저희들이 담대히 조금도, 아멘, 조금도 우리가 조금도 움츠림이 없이 그럴 것이다 하는 가장이 아니라 실체 이상으로, 실체 이상으로 우린 집행할 수 있는 거예요. 병에 대하여, 저주에 대하여, 마귀에 대하여, 사건에 대하여 우린 집행할 수 있는 거예요. 승천의 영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예수님의 마음을 공유하십시오. 다시 한번 지성소에 예수의 마음을 공유하자. 그 만약에 우리가 병이 있으면 병에 대해서 쩔쩔매면은 지성소에 있는 우리 예수님 뭐라 그러냐, 이렇게 말한단 말이에요. 저런 병신 봐. 내가 저거 다 처리해놨는데, 내가 십자가의 피로 이미 벌써 다 값을 다 갚았는데 저거 집행관이 시원찮아 저 새끼 가지고. 내가 부정이 등기부 등본까지 다 내려보냈는데 등기부 등본이 성경 아니야, 성경, 성경. 아멘. 근데 저봐 집행관이 저거 봐, 저 어느 교회 저거 어느 목사 봐, 저 등신 같은 놈 저봐. 내가 이미 다 처리해놨는데 저거 괜히 쩔쩔매고 있어. 저 등신같이 저거 나가물같이 생겨가지고 이런단 말이야. 주님은 주님이 해놓으신 그 사건을 집행하는 집행관으로서 우리가 담대히 집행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담대히 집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기 목사님이 늘 설교 끝난 뒤에 축사기도를 하는 거예요. 가슴에 손을 얹으세요. 문제 있는 사람은 가슴에 손, 아픈 사람은 아픈 데 손을 얹으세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그래서 조용기를 뛰어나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조용기를 시대의 인물이라 그러는 거야. 조용기 목사님은 이러한 성경의 구조를 딱 알고 있는 거예요. 치면 치는 대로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왜? 사실을 집행하니까. 조용기 목사님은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집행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알았어. 집행하면 돼. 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하늘 지성소에서 예수님은 다 이루은 거야. 그냥 치면 나가는 거야. 근데 괜히 우리가 겸손한 척 하면서, 겸손이 아니요. 겸손이 아니라 불신이요. 겸손이 아니라 너는 주의 말씀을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걸 가지고 겸손하고 둔갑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담대하여 축복할 자를 축복하고 대항할 자를 대항하고 사단을 물리치고 저주를 대항하고 병마를 치고 나가면, 아멘, 사건에 대하여 강경하란 말이에요. 강경하라. 다섯 강경하라. 다섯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교회는 부흥될지어다. 이렇게 강경하란 말이에요. 사건에 대하여, 시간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사물에 대하여 강경하게 치고 나가란 말이에요. 그 근거는 지성소에 계신 예수, 다 이루신 예수, 그 위에 서서 강경하게 나가란 말이에요. 이것은 곧 말씀이 능력으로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입니다. 할렐루야. 들이 기가 죽으면 안 되는 거예요. 기가 죽을 이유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복잡한 생각 없어. 지금 하늘 지성소에 계신 예수님이 하나님과 둘이 무슨 얘기하는 그 생각과 그 마음을 우리가 공유하여 그 주님의 마음을 이 땅에 그냥 펴는 거예요. 그냥 주님처럼 대변인이 되어서 주님의 생각과 마음을 그냥 펴는 거예요. 마귀를 향하여 펴는 거예요. 질병을 향하여 펴는 거예요. 사건을 향하여 펴는 거예요. 성도를 향하여 펴는 거야. 주님의 마음을 그냥 펴는 거예요. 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기가 죽고 약해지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쭈물거리면 우리 예수님이 한탄한단 말이에요. 한탄해. 주님의 마음을 공유합시다. 옆 사람 다 손잡고 자, 하늘 지성소에 예수님 마음을 공유합시다. 시작. 하늘 지성소에 예수님 마음을 공유하지 않은 자는 하나님 일이 될 수가 없어. 안 밀려나가. 하나님이랑 자꾸 쪼그라들어 버려. 자꾸 위축이 돼버려. 하나님의 일이 되다가도 말아버려. 땅이 무너지고 하늘이 꺼지고 땅이 꺼져도 내 환경이 어떻게 해도 육신의 눈에 보이는 상황이 어떻게 해도 그것은 허상이요. 그것은 거짓말이요. 사단이가 내 앞에서 투놀이 하는 거예요. 투놀이. 무슨 놀이요? 투놀이. 빨간 거 가지고 저 스페인 봐요. 빨간 거 가지고 펄떡펄떡 뛰면 그게 소들이 말이야. 그게 무슨 진짜 불난 줄 알고 소가 말이야. 속는 거야. 우리가 그런 사단 앞에 투놀이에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 앞에 빨간 천을 가지고 흔들지만 그건 사실이 아닌 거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건들은 사실의 허상이요. 사실은 오직 하나님 보좌 우편의 지성소에 계신 예수님의 마음만 사실이요. 그것만 사실이요. 그 위에 서야 되는 거예요. 나머지 이 땅 것은 다 허상이에요. 허상. 허상을 칩시다. 허상을 치고 나갑시다. 할렐루야. 그것을 하나님의 일이라 그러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 안에 여러분이요, 우리가 또 한 번의 사도행전을 한번 써봅시다. 사도행전을 쓰려면 바로 승천하신 예수의 마음을 공유하는 거예요. 그 마음을 내가 똑같이 품는 거예요. 품고 그것을 그냥 집행하는 거예요. 집행할 때에 마귀는 떠나가.
귀신이 소리치며 물러가. 병은 낫는 거예요. 병을 달고 있지 말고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자. 공유하면 모든 주권이 예수님께로 가 있고. 아멘이요? 병은 거짓말이야 말이야. 거짓말이야. 병 거짓말이야. 거짓 새끼가 여기 붙어있어. 이것은 벌써 예수님이 피로 값주고 사서 완성한 거야. 너 현상은 나를 속이는 거예요. 이건 빨간 천을 가지고 소를 속이는 투놀이야. 물러가. 나는 너한테 안 속아. 아멘. 그 위에 서서 집행해 나가면 병은 낫는 거야. 기적은 일어나는 거예요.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우리는 사도행전 29장을 쓸 수 있어요. 할렐루야! 한국교회 우리 한번 행진을 해봅시다. 아멘, 아멘. 바라보자 주님 계신 천국입니다. 그대로 이식 받으세요. 주님의 생각을 그대로 마음속에 잡아당기세요. 그 외에 나머지는 다 사실이 아니요, 다 거짓이요. 요것이 사도행전을 여는 첫 단추요. 요것이 셋업이 안 되면 지성소에 하늘 지성소에 계신 예수님 마음을 공유하자. 이것이 셋업 안 된 사람은 사도행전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 그러니까 사도행전 역사가 안 일어난다는 것은 목회도 안 되는 거예요. 목회 해봤자 되지도 않고 그건 목회 이루어지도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첫 단추요. 사도행전을 열어가는 첫 단추야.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기를 바랍니다. 지금 지성소에 계신 예수의 마음을 딱 가슴에 이식시켜서 기죽을 필요도 없고. 할렐루야! 그렇게 되면 이제 이후로부터 일어나는 사도행전의 28장까지는 우리 앞에 시온의 대로로 펼쳐지는 거예요. 믿습니까? 할렐루야! 1장부터 10장까지의 베드로의 일이 바로 나의 일이 될 수 있어. 베드로같이 내가 행사할 수 있어. 10장부터 이루어지는 바울의 28장까지는 바울의 역사가 곧 나의 일이 될 수 있어. 내가 바울과 베드로가 될 수 있어요. 이 첫 번째 이 컨셉이 이 채널이 맞으면, 이것이 딱 가슴에 들어오면 그 다음 후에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다 같이 두 손 높이 드시고 주님, 지성소에 계신 예수의 마음을 공유하기 원합니다. 나도 그에 딱 달라붙기 원합니다. 담대하기를 원합니다. 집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집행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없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에 대하여, 마귀에 대하여, 사건에 대하여, 우리의 환경에 대하여 사도들같이 우리가 기가 죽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같이 우리 주여.